깨비키즈. 지글지글 보글보글 지글보글 지글보글 신나는 요리 시간. 신기한 세계 요리 전이와 함께 만들어봐요.
따끈따끈 군것질 어묵꼬치. 배고파, 전이. 우리 군것질 하자.
군것질, 군것질.
<laughs> 그럴까? 응? 오늘은 장사를 하지 않나 봐. 아주머니께서 나오지 않으셨어.
안 돼.
배고픈데.
배고픈데. 전이가 만들어줘. 만들어줘.
아, 알았어. 날씨도 추우니까 따끈따끈 국물이 끝내주는 어묵꼬치를 만들어줄게.
지글보글 지글보글 신나는 쿠킹!
먼저 육수 만들기. 물이 담긴 냄비에 다시마, 청양고추, 양파, 무, 대파를 넣고 다시마, 청양고추, 양파, 무, 대파, 소금이랑 간장을 넣어 간을 해. 소금, 간장. 잘했어. 이제 육수가 익을 동안 가래떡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는 거야. 좋아. 다음은 꼬치에 어묵과 가래떡을 꿰어야 해. 전이가 다양한 모양의 어묵을 준비할 테니까 친구들이 알맞은 모양의 어묵과 가래떡을 꼬치에 꿰어봐. 잘했어. 정말 맛있겠는걸? 정말 맛있겠는걸? 정말 맛있겠는걸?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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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겠는걸? 그렇지. 모두 꿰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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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겠는걸? 정말 맛있겠는걸? 잘했어. 정말 맛있겠는걸? 정말 맛있겠는걸? 잘했어. 정말 맛있겠는걸? 그렇지. 모두 꿰었어. 잘했어. 정말 맛있겠는걸? 잘했어. 정말 맛있겠는걸? 잘했어. 잘했어. 정말 맛있겠는걸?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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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겠는걸? 정말 맛있겠는걸? 맛있는 어묵꼬치야. 우와, 어묵꼬치가 완성되었어. 이제 냄비에 어묵꼬치를 넣고 양념 간장을 만들어. 간장에 다진 파, 다진 마늘, 깨를 넣고 잘 섞으면 다진 파, 다진 마늘, 깨. 짜잔! 어묵꼬치와 양념간장이 모두 준비됐어.
따끈따끈 맛있어.
최고야. <laughs> 저니, 떡볶이도 먹고 싶어. 떡볶이도 만들어줘.
뭐? 떡볶이?
순대도 먹을래.
튀김이랑 호떡, 그리고 군밤이랑 군고구마도 먹고 싶어.
그걸 다 먹겠다고?
그럼
당연히 다 먹을 수 있지. 그렇게 가자, 저니.
만들어줘, 저니.
에휴, 정말 못 말려.
<laughs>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